안녕하세요. 천지신월당 고봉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해드릴 말씀은 촛불 발원이라는 이야기를 좀 들어보신 분들이 계실까 해서 이 촛불 발원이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 제가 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우선 이 촛불이라는 것 자체가, 초 자체가 내 한 몸을 불태워서 주변을 환하게 비춰주는 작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뭐 심신이 조금 불안정하실 때는 뭐 캔들 같은 걸 좀 많이 켜시잖아, 그쵸? 내 심신 안정을 위하여. 근데 그런 쪽으로도 정서적으로도 좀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 도움을 좀 많이 받는 게 요 양초, 캔들, 초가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우리네 무당들이 키는 촛불들은 다 소원초야, 소원초. 음, 소원초고 촛불 발원을 위한 기도를, 기도를 하는 초예요. 그래서 왜 우리네 무당집에 방문을 하면 막 이렇게 초가 켜져 있는 거를 많이들 보셨을 거야. 방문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그죠? 그래서 우리네 무당집에 있는 신당전 안에 켜져 있는 초는 다 신도님들이나 아니면 제갓집들의 소원초기도 하고 촛불 발원을 드리고 있는 기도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기도초를 모든 분들이 다 하는 것이냐, 그건 또 아니에요. 음. 이 기도초 촛불 발원을 올릴 적에도 그 올리셔야 되는 목적이 분명하게 뚜렷하게 있어야 되고, 그 목적이 촛불 발원만 올려서 해결이 되실 수 있는 문제인지도 보셔야 돼. 우리가 몸이 아파서 병원을 가게 된다고 하면, 그쵸? 배가 아파서 갔는데 이비인후과를 가진 않잖아, 그쵸? 그리고 배가 아파서 갔는데 감기약을 먹진 않잖아요, 그쵸? 배가 아플 때는 배가 아픈 배탈이 났을 때 먹는 약을 드셔야지 낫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 내가 어떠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데 그 문제점이 촛불을 밝혀서 그 문제점이 해결이 되는지, 아니면 촛불이 아니고 어떻게 뭐 치성을 한다든지 굿을 한다든지 뭐 부적을 쓴다든지 그 문제점에 따라서 처방이 틀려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모든 분들이 다 촛불을 켜세요, 초를 켜시면 좋습니다, 이건 아닙니다. 제가 생각했을 적에 초를 좀 밝히주, 밝히면 좋으신 분들이 있는데 그 월생분들이 있어요. 십일월생 분들, 십이월생 분들, 일월생 분들, 이월생 분들, 삼월생 분들은 좀 특히나 촛불 발원을 해주시면 난 너무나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느냐 하면 이 계절 자체가 십일월에서 요 삼월 요 계절 자체가 굉장히 조금 뭐라고 그래야 될까? 가난한 계절이잖아. <laughs> 겨울이잖아. 춥잖아. 춥고 가난한 계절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움츠려들고. 그래서 이렇게 움츠려드시는 계절에 나신 분들이 다 그렇단 건 아니지만 대부분적으로 삶 자체가 평탄하지를 못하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계속 가다가 막히고 가다가 막히고 이러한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 그러니 나를 위한 내 초 있잖아요. 내 앞길을 밝혀주는 나의 초를 킨다면 그런 것들이 정리가 되지 않으실까 해서 저는 십일월생에서 삼월생 분들은 좀 어디든 댕기는 곳이 있다면 촛불 발원을 좀 해주시면 나의 운기 자체가 조금 따뜻해지고 밝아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뭐 모든 분들 다 켜세요 이거 아니니까 참고를 좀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은 촛불 발원에 대해서 한 말씀 드려봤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지식선에서는 다 말씀을 드렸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조금 참고를 하셔가지고선 어떠한 문제점들이 발복이 되었고 근심 걱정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촛불로 인해서, 촛불 발원으로 인해서 해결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좀 어디서 상담을 좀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든 다 막 굿을 해서 뭐 치성을 해서 뭐 부적을 써서 해결된다 이러한 것들은 없어. 굿으로 끝나야 되는 문제는 굿을 푸-, 해서 풀어야 되는 것이 맞고, 그죠? 치성을 해가지고서 해결되는 부분은 치성을 해야 되는 게 맞아. 그러니까는 문제점에 맞게 처방도 틀려지고 해결책도 틀려진다라는 거 분명하게 아셨으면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호명해드린 십일월생에서 삼월생 분들, 아니면 그 외에 조금 내가 가는 길이 계속 막힘이 있고 주춤이 되고 조금 어떤 방해물들, 음, 실패가 자꾸만 들어오고 방해가 들어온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참고를 하셔가지고선 어디든 마음 내키는 곳 가셔서 촛불 발원을 좀 하신다고 하면 나를 위해서 초를 밝히는 거잖아. 내 인생을 위해서 밝히는 거기 때문에 누구를 위해서도 아니다. 나를 위해서야. 그치? 그러니 나를 위해서 촛불 발원을 좀 해주신다고 하면 어두웠던 나의 길들이 조금은 열리고 조금은 밝아지니까 내가 가실 적에, 음, 내가 어떠한 방향을 갈 적에 조금은 평탄하고 조금은 순탄하게 가시지 않을까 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 꼭 참고를 하셨으면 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